안녕하세요. 농부아내입니다. 저는 냉장고에서 사과를 꺼냈어요. 모두 아홉 개입니다. 이번에는 지난번처럼 채반을 놓고 그 위에 다섯 개의 사과를 반으로 쪼갠 다음에 껍질을 벗겨서 넣지 않고요. 이번에는 전기밥솥에 그대로 넣을 거예요. 근데 어떻게? 이거를 껍질을 까지 않고요. 껍질을 벗기지 않고 깨끗이 씻은 다음에 씨만 빼고, 아, 씨도 뺄 거 없을 것 같아요. 씨도 빼야 되나? 씨는 빼야 되나? 씨를 넣어야 되나? 씨는, 씨도 넣어도 될 것 같습니다. 어쨌든 껍질을 깨끗이 씻어서 팔 등분 하려고 그래요. 팔 등분. 팔 등분해서 그대로 보온 밥솥, 밥솥에 앉힐 거예요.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. 한 일주일 정도 두게 되면은 확 쫄아들겠죠. 그럴 때 그때쯤에 제가 채반을 놓고 그 위에다가 사과를 올려놓을 거예요. 그럼 밑에는 진액이 나올 테고 전기밥솥에 많은 양의 사과, 이게 지난번보다 거의 두 배 정도 되죠. 두 배 분량의 사과를 만들 수 있을 겁니다. 그러면 이 사과에도 진액이 담겨 있기 때문에 맛이 달 거고요. 그리고 채반에 얹게 되면은 밑에 진액이 또 빠지기 때문에 두 가지 맛을 다 얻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진액도 맛있고 사과도 진액을 품고 있기 때문에 훨씬 더 맛이 좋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. 그러면 지금 담아 보도록 할게요. 다듬어서. 자, 사과는 일단 사 등분 합니다. 그런 다음에 꼭지 부분과 끝부분 있죠? 꽁무니 부분. 이 부분은 칼로 도려내요. 그런 다음 사 등분 한 거를 한 번 더 나눠서 이렇게 여덟 개 조각을 냅니다. 그러면 이 전기밥솥에 아홉 개의 사과가 충분히 들어갈 것으로 저는 예상합니다. 자, 사과를 모두 썰었습니다. 팔 등분을 했어요. 그랬더니 아홉 개 들어갈 줄 알았는데 모두 일곱 개의 사과가 이곳에 들어갔습니다.
안녕하세요. 쿠쿠입니다. 음성 가이드로 더욱 편리하게 쿠쿠하세요.
자, 가득 채웠습니다. 한 삼분의 이 정도 채워야 되는데 뭐 금방 또 줄어드니까요. 네, 가득 채우고 일주일 동안 닫은 상태에서 뚜껑을 전혀 열지 않고 그대로 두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주일 지난 다음에는 제가 채반에 건져서 이제 진액과 이 사과를 분리를 시킬 거예요. 그러면 위에 사과는 이미 일주일 동안 단맛을 품게 될 거고요. 그리고 채반에 건지게 되면은 이제 아래에는 진액이 남고 이 사과 맛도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이 사과는요, 꼭지 부분하고 꼬리 부분, 그 부분은 다 도려냈습니다. 씨는 그냥 두었어요. 껍질도 그냥 뒀습니다. 그래 훨씬 이렇게 물렁물렁해지지 않고 더 흑사과로서의 기능을 다 할 수 있을 것 같았기 때문이죠. 자, 그럼 뚜껑을 닫겠습니다. 자, 이때도 마찬가지로 취사에다 두면 큰일 나요. 어디다 두냐? 보온에다 둡니다. 보온.
보온을 시작합니다.